이미 수천 세대가 전액대출로 내 집 마련에 성공하셨습니다. 편안하게 상담부터 받아보세요. 부동산 전문가가 투어부터 입주까지 책임지겠습니다. 현금 없이 내 집 마련 빌라팜입니다. 오늘은 오포 능평리에 위치한 숲세권 빌라를 찾아왔습니다. 이름부터 퀄리티가 느껴지네요. 디자인하우스입니다. 57번 국도와 43번 국도가 교차하는 인근 지점의 장점은 분당 서현역과 용인 죽전역을 가깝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도보로 반경 30km 이내의 지역을 오가는 광역버스를 이용하실 수 있으며 유일하게 지구대가 가까이 있는 시골 중에서도 치안이 훌륭한 위치입니다. 현관으로 들어서면 모던한 컬러가 돋보이는 중문이 마주합니다. 평형대가 널찍해서 큰 자녀나 부모님 모시고 거주하기에도 부족함이 없어 보입니다. 채광은 좋지만 조망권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겠네요. 주방은 11자 아일랜드 타입으로 다이닝 별도의 구성입니다. 상당히 널찍한 설계라서 개방감이 좋습니다. 다이닝 공간도 부족함이 없어서 커다란 식탁을 사용하실 수도 있겠네요.
다용도실은 별다른 옵션은 없지만 폭이 널찍해서 활용도가 극대화되었습니다. 안방에는 침실의 공간도 적당히 있지만 옆방으로 이어지는 도어가 있습니다. 드레스룸으로 활용이 가능하시고요. 별도의 방으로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다시 침실로 돌아왔습니다. 침실의 옵션은 vanity 공간과 별도의 부부 욕실이 설계되었습니다. 욕실의 사이즈도 적당한 크기로 샤워 공간까지 시공되었네요. 지금 보신 것처럼 외부에서도 연결되는 안방과 이어진 방이었습니다. 공용 욕실은 보통 3개의 분할이라면 이곳은 4개의 분할입니다. vanity 공간이 추가되어서 도어도 2개로 분리되었습니다. 문간방의 사이즈도 역시나 널찍하네요. 지금 보시는 작은 방은 드레스룸이 마련되었습니다. 가족 구성원의 만족도나 활용도가 극대화되었네요.
마지막 작은 방입니다. 가장 작은 방이지만 그래도 다른 집에 비교하면 넉넉합니다. 넉넉한 평형대에 잘 빠진 빌라를 만나봤습니다. 빌라팜은 지역의 최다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며 가장 빠른 순환기간을 자랑합니다. 여러분들의 재산을 지켜드리기 위해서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